어, 안녕하세요. 나의 친구 여러분. 어, 여기 굉장히 아름답죠. 유채꽃 아니고 봄동. 여러분 봄동 알죠? 저도 봄동 굉장히 좋아하는데 봄동꽃이라고 합니다. 와, 약속대로 요즘 제주에 저의 보물들을 찾아다니면서 어, 영상 만들고 있는데 오늘 여기는 방금 목소리 들으셨죠? 제주 저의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laughs> 형경숙 언니네 정원에 앉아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넓으냐 하면 <laughs> 하여간 넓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는 지금 봄동 꽃밭에 앉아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괜찮나요? 그러면 어, 오늘 저의 할 일, 어, 짠! 아주 좋은 책이죠. <laughs> 제가 쓴 여행이 그대를 자유롭게 하리라. 저자인 제가 어, 읽어, 책 읽어주는 쨍쨍으로 한번 읽어보는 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다섯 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한번 먼저 읽고 난 다음 어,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할까요? 그래, 뭐 여기까지는 흔한 일은 아니지만 있을 수 있는 일이다. 가방에 돈과 카메라가 있었지만 없어도 된다. 문제는 여권이다. 왜 그날 하필이면 가방에 여권이 있었는지. 평소에 늘 큰 짐과 함께 숙소에 두고 다니는데 그날은 은행에 볼 일이 있어 여권을 가방에 넣고 나왔다. 지금부터 일어난 모든 일은 바로 이 여권을 잃어버림으로써 벌어진 일들이다. 경찰은 몇 가지 질문을 하더니 여권을 보여달란다. 여권? 보여줄 수가 없어. 왜냐고? 너희 나라 나쁜 놈이 내 여권을 가져가 버렸다고! 마구 울면서 소리를 질렀더니 어딘가로 전화를 해서 뭐라 뭐라 한다. 그러자 경찰차가 와서 나를 다른 곳으로 데려갔고 그렇게 몇 군데를 옮겨 다닌다. 최종적으로 가게 된 곳이 바로 이민국 관리사무소였다. 일이 벌어진 시간이 밤 아홉 시, 아홉 시쯤이었는데 이민국 관리사무소에 도착한 것은 이미 자정을 훨씬 넘은 시각이었다. 경찰들이 숙소에 가서 내 짐을 모두 들고 나왔다. 뭐지? 이게 뭐 하는 거지? 그때부터 이상하고 불안했다. 지칠 대로 지친 나를 이민국 관리사무소의 새파랗게 젊은 친구가 신문하기 시작했다. 어느 나라 사람이냐로 시작해서 쿠바에 왜 왔느냐, 어디 어디를 여행했느냐 등등 한 시간이 넘고 두 시간이 넘고 잠은 쏟아지는데 물었던 것도 묻고 제발 잠 좀 자게 해줘. 나 내일 한국 안 가면 우리 반 아이들 수업 못해. 처음엔 내 여행 앨범을 보며 같이 웃기까지 했는데 어느 틈에 원수지간처럼 어르렁거리게 되었다. 억울한 일은 다, 이 억울한 일을 당한 내가 왜 이렇게 신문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소리를 지르면 그건 내가 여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란다. 그놈의 여권. 제발 잠 좀 자게 해줘. 그리고 빨리 나 내보내줘. 나 대한민국의 선생님이야. 내일 개학인데 내가 가지 않으면 우리 반 아이들 누가 가르쳐? 그러니 얼른 내보내줘.
울부짖는 나를 한 여자 교도관이 이렇게 세웠다. 그녀는 독방으로 데리고 가 내 옷을 전부 벗기고 몸을 검사했다. 이건 또 뭐야? 내가 몸에다 마약이라도 숨겼다는 거야? 참으로 저비가격이다. 그녀는 내 열 손가락에 검은 잉크를 묻히더니 어떤 종이에다 손가락을 하나하나 찍는다. 지문검사? 영화에서나 보던 장면들이 펼쳐진다. 그녀는 내 짐 속에서 칫솔과 치약, 속옷 한 장을 꺼내 쥐어주고 어두컴컴한 복도를 지나 어느 방으로 데려갔다. 커다란 철문이 쾅 소리를 내며 닫혔다. 여기가 어디지? 왜 이렇게 어두워? 한참을 어둠 속에서 가만히 서 있었다. 차차 눈이 밝아지면서 이 층 침대가 보였다. 침대 일 층에서 뭔가 꿈틀거리는데 뭐지? 누가 있는 걸까? 너무나 무서워서 울음이 터졌다. 큰 소리도 못 내고 숨죽여 울고 있는데 누군가가 낮게 소리를 질렀다. Be quiet! 조용히 해! 그 소리가 무서워서 더 울고 말았다. 그런데 뭔가가 부스럭거리더니 담요를 걷고 얼굴을 내밀었다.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사람이 있었구나. 그때서야 정신을 차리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베아트리샤라는 흑인 이름의 흑인 여자였다. 그녀는 어둠 속에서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고 있더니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묻는다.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 북쪽? 남쪽? 하고 묻는다. 남쪽이라고 했더니 그녀가 확신에 찬 어조로 말한다. 남한? 그러면 넌 금방 나갈 수 있어. 그래? 나 빨리 나가야 해. 나 초등학교 선생님이야. 오늘 개학날이야. 내가 가지 않으면 우리 반 아이들이 수업을 못해. 그녀가 날 내보내줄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도 아닌데 묻지도 않은 말까지 하며 애원하는 나. 이게 뭐니? 여긴 어디니? 차차 날이 밝아오고 훤해진 방안을 둘러보니 참으로 가관이다. 좁고 어두컴컴한 공간에 덩그러니 놓인 침대 두 개, 그리고 화장실. 저런 화장실은 영화에서나 봤는데 세면대는 한 십 년간 단 한 번도 닦지 않은 것처럼 보여서 도저히 씻을 엄두가 나지 않는다. 공포는 짙어가고 시트를 뒤집어 쓰고 잠을 청해보지만 잠이 오지 않고 눈물만 흐른다. 안 돼. 운다고 뭐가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 벌떡 일어나 문을 두드리며 외쳤다. 날 보내줘! 그랬더니 몇 분 지나지 않아 누군가가 나타났다. 너 이러면 딴 데가, 딴 데 가둘 거야? 조용히 해! 나 나가야 해요. 아이들이 기다려요. 플리즈, 플리즈, 제발 내보내주세요. 보다 못한 여자, 흑인 여자친구가 나를 말렸다. 순자, 넌 오늘 나갈 수 있다니까? 열흘이나 이곳에 수감되어 있었다는 베아트리샤가 거듭 말한다. 그녀가, 그녀는 아프리카 기니 출신으로 겨우 스물일곱 살이란다. 자기는 문제가 없는데 남편의 여권에 문제가 있어서 나를 어, 여기 따라왔단다. 그녀는 울고 있는 나를 달래며 말했다. 너희 나라 전자제품 우리나라에서 봤어. 너희 나라는 부자 나라니까 금방 나갈 수 있을 거야. 걱정 마. 그녀의 말을 믿고 믿고 말고를 떠나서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는 누군가와 말을 나눈다는 그 자체로도 큰 힘이 되었다. 그런데 이민국 관리, 관리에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은 소리를 들어야 했다. 쿠바와 한국은 수교가 되지 않아서 적어도 너는 일주일은 이 안에 있어야 한국에 갈 수 있을 거야. 아니, 일주일이라니! 내일이 학교 개학인데. No, no, 안 돼요. 나는 지금, 지금 당장 나가야 해요. 외치고 또 외쳤지만 그들이 한 일이라곤 내 배낭을 처음 있었던 곳에서 좀 더 먼 곳으로 옮긴 것, 옮긴 것뿐이다. 당신은 이곳에 오래 있어야 한다는 뜻이리라. 호출을 받고 희망찬 얼굴로 사무실에 가던 내 모습을 지켜보던 베아트리샤가 돌아온 나를 반긴다. 순자, 어떻게 되어서? 곧 나간다고 하지? 내 일을 자기 일보다 더 큰, 더 걱정하는 친구 베아트리샤. 그들이 해준 말을 전하, 전하다가 또 울음이 터졌다. 일주일은 더 기다려야 한대, 베아트리샤. Oh no, 아니야 순자. 너는 오늘 내로 나갈 수 있어. 그녀는 주먹을 쥐어 보이며 외쳤다. 고마워, 내 친구 베아트리샤. 순자, 이리 와, 여기 앉아. 베아트리샤는 햇빛이 들어오는 곳에 날 앉히고 마치 엄마처럼 내 머리를 매만졌다. 아, 좋아라. 하지만 역시나 또다시 크나큰 두려움이 밀려, 밀어닥친다. 여기서 못 나가면 어쩌지? 또 울먹이려는 나에게 베아트리샤가 묻는다. 그녀가 학교에서 배운 레게 머리를 해줘도 되느냐고. 그럼 베아트리샤 되고 말고. 베아트리샤에게 내 머리를 맡긴 채, 머리카락을 맡긴 채 속으로 혼자 외쳐보았다. 나는 오늘 이곳을 나갈 수 있다! 그런데 정말 거짓말처럼 그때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불렀다. Korean? Korean? 누구나? 그럼 나 말고 누가 또 있니? 베아트리샤가 나를 떠민다. 순자, 너를 부르고 있잖아. 얼른 가봐. 따라가면서도 기대는 별로 하지 않았다. 바로 조금 전에 기대에 차서 따라갔더니 일주일을 기다리라고 하지 않았던가. 교도관을 따라 들어간 사무실에는 한국 사람처럼 보이는 남자가 앉아 있었다. 혹시 한국 사람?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 나를 반겼다. 그리고 멍청하게 서 있는 나에게 인사와 함께 명, 명함을 내밀었다. 그의 이름과 함께 적혀 있는 것은 코트라였다. 코트라는 기업의 해외 시장 진출을 기, 지원하는 한국 정부 투자기관인데 한국과 수교를 맺지 않은 나, 국가에서는 대사관의 역할도 하는 듯했다. 그들의 도움으로 나는 즉시 즉각 증, 감금에서 풀려났고 일주일 뒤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을 수 있었다. 여기까지가 쿠바의 아바나에서 겪은 마지막 날의 이야기다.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이야기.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일이다. 아바나에서 그토록 끔찍한 일을 당했는데도 쿠바가 밉지 않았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이 일로 인해 나는 일주일쯤 쿠바에 더 머물러야 했다. 임시 여권을 발급받아야 하고 항공권도 새로 구입해야 하니까. 그렇게 일주일간 머무르며 아바나를 둘러보는데 아, 정말 이상하지. 왜 끔찍하지도 않고 밉지도 않은 걸까? 임시 여권을 기다리던 어느 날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 택시를 탔다. 택시 기사에게 택시비가 비싸다고 깎아, 깎아달라고 했다. 나 돈 없어요. 당신네 나라 나쁜 사람들이 내 지갑 훔쳐갔어요. 별 생각 없이 한 말인데 택시 기사가 내게 사과를 했다. 마담, 정말 미안해요. 내가 사과할게요. 그러더니 한마디 덧붙인다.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이지만 마담이 당한 일은 쿠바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디에서도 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요? 그래, 맞다, 맞아. 내가 더 조심했어야지. 택시 기사와의 대화 이후 마음이 바뀌었다. 가방을 훔쳐간 그 강도에게 조금은 고마운 마음도 들었다. 그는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나에게 나쁜 사람도 있다는 것, 사람 조심하라는 교훈을 주었던 게 아닌가. 아, 그러니 내 어찌 이 겁나 멋진 여행을 멈출 수 있단 말인가. 나는 이 일을 겪은 그 해에 직장을 그만두고 긴 여행길에 접어들었다. 그리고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을 만났다. 여행 참 힘이 세다. 맞지? 아, 좀 무섭습니까? <laughs> 이 이야기는 이천구 년 일월 말경에 어, 쿠바 아바나에서 있었던 실화입니다. <laughs> 어, 뭐라 그럴까. 어, 책에서도 나오지만 제가 혼자 여행을 즐기는데, 어, 그리고 사람 잘 믿는 거 여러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어, 거기에 대한 경정, 경정이죠. 그래서 어, 사람 무서워할 줄 알게 되었고, 어, 많이 조심하게 되었던 아주 교훈적인 날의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은 듣고 아, 진짜 어, 혼자 여행 가는 건 너무 무섭구나 그런 걸 느끼셨나요? 아니면 어떤 걸 느끼셨는지요? 하여간 혼자 가든 둘이 가든 여럿이 가든 무조건 어, 조심해야 된다는 거, 내 몸은 내가 지킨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요즘 어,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 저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어, 여행 계획했다가 취소 사태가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laughs> 저에게 요즘 어, 많이 묻는데요. 쨍쨍 안 나가, 안 나가니까 많이 답답하지 그러는데, 어, 저는 사실 정말로 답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어, 왜 자꾸 나가는지 궁금하신다면 이 답을 해주고 싶네요. 어, 사실 처음에 서른일곱 살 때부터 시작할 때는 정말 여행이 너무 좋았는데, 어, 최근에 요즘은 정말로 그냥 뭐라 그러나 역마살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걸 뭐 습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몸에 이제 그냥 자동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습관처럼 정말로 나가게 됐는데, 근데 지금 어, 이 코로나 때문에 어, 못 나가게 됐잖아요. 저는 어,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드디어 어떤 이런 계기가 나를 안정시켜 주는구나 해서 저는 기꺼이 어, 있습니다. 이 제주라는 아름다운 곳에요. 그리고 저 스스로는 많이 안정되고 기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를 만나면 쨍쨍 나가지 못해서 답답하지 않나라는 질문은 이제 안 하시겠죠? <laughs> 그래서 저는 어, 특히나 이 아름다운 봄날에 어, 이 아름다운 곳에 있다는 게 좋고, 그래서 어, 이렇게 제주의 아름다운 곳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이 또한 좋습니다. 어, 여러분, 어, 만약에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싶은데 안 좋으면 안 좋은 거죠. 어, 하여간 저는 이 작업을 책 읽는 쨍쨍 이 작업을 너무 재밌게 하고 있고요. 혹시나 여러분들 주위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면 공유도 해주시고 어, 구독도 부탁드린다고 말 좀 전해주실랍니까? 네, 여기는 다시 한번 어, 저의 제주 친구 현경숙 언니네 아, 밭 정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봄동 꽃밭이고요. 그러면 다음 화는 제주 어디서 할지 우리 뭐 저도 여러분도 어, 기대하면서 오늘 끝내겠습니다. 어, 제 책 제목인 여행이 그대를 어, 자유롭게 하리라. See you again. 책 읽는 쨍쨍이었습니다. 안녕.